그 집 앞에가 또 이런 것들이 또 나타났을까? 어째 너희들 한번이 눈에 띄냐? 이것들이 셋이 따라서 저것도 주지 말라고. 어떻게 알아보냐? 오메, 세상에 저렇게 쬐깐 것들이 발발이 새끼들인가 봐요. 세상에 이것이 뭐이단 그 짐승들이 이렇게 많았게라. 가자 가자, 너희들 가자. 저놈 줘야 돼, 먹으라고. 너 가. 너희들은 배부르면서 그래? 아이고 참말로, 너희들 어째서 내 눈에 띄었냐? 나비야 가지마. 먹으라고. 일 안 올래? 일 안 와? 일 안 올래? 너 매매? 너 매매? 너도 얻어먹은 주제에 너도 요가서 왜 그래? 얻어먹은 주제에 저거 먹으라고 하지. 와메, 이렇게도 험상스럽게 생겼다. 오늘 괜찮아, 먹어라. 음이 이렇게도 험상스럽게 생겼냐? 괜찮아, 먹어 먹어 먹어라. 너 먹어라. 너 먹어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그거 차 위에 먹게. 여기서 먹어. 여기서 먹어. 괜찮아 괜찮아, 먹어라. 오미오미. 고양이 사료를 줘봤어요. 어쩔 줄을 모른다. 조그만 거.
괜찮아, 괜찮아. 먹어라, 먹어. 아이고. 너희들 깨물도 않고 저 생겨본다, 이. 욕심 봐봐요. 서로 먹으라. 야! 오메, 저것도 봐봐. 야! 때려버려. 사진으로 본게 그제 너무 쬐깐해라. 아이고, 쬐깐인 그 너는 턱 보러 가져갖고. 그래도 너희들 돌아다니면서 어디서 얻으라도 먹겠다. 돌아다니게. 너희 진내가 너희들 얼마나 크다 힘들었으면 보냈어. 이렇게 버렸을거나. 밥 먹어. 아까 줬더니 배부른가 안 먹네. 너는 진짜 소심하다. 나나 먹어.
너희들 어디서 고생 많이 하고 살았다. 원래 이런 데가 고양이도 많이 있고, 근데 이것도 또 이렇게 이제 여기서 살겠네요. 한 번씩 내가 만나면 줄라요. 너희들 그래도 살라고 나를 만났다. 한 번씩 밥 주면 쓰겠네. 집 졌대. 여기서 얼마 안 된게 몇 발만 걸으면 돼요. 한 번씩 밥 주고. 아이고, 날도 따숩고 살기는 살겄다. 하나는 어디 갔대? 이제 배불러 가지고 뚱구적뚱구적 하네요. 한 번씩 밥 주면 쓰겠네요. 너희 지네는 여기다 놔두고 속은 있었겠다. 한 번이나 와보겠다. 누군지는 몰라도 너희들 큰가 보겠다. 그래도 너희들 사랑해서 여기 식당 많고 여기 유치원 있고 막 그런 데라 무엇을 먹고 살더니 살으라고 여기다 버렸네요. 사는 데까지 살아봐라. 나도 할머니 만나면 너희들 줄게.